안녕하세요. 경제투데이 아나운서 김현진입니다. 가수 이효리 씨의 응원과 해직자 복직 문제 등으로 출시 전부터 굉장한 주목을 받았던 쌍용차 티볼리. 계약 물량만 해도 무려 팔천 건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상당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쌍용차 티볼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도움 말씀 주실 분 만나봐야겠죠. 쌍용차 상품기획팀 이다은 대리님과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쌍용차 소형 에스유브이죠. 티볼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기존 쌍용차와는 조금 다른 그런 디자인이 상당히 눈길을 끕니다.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일단 전반적인 디자인 특징 함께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기존의 쌍용 자동차라고 하면 큰 차체에 남성지향적인 오프로드 성향이 강했다면 이번에 출시된 티볼리는 젊은 층에게 어, 어필할 수 있는 그런 My First 에스유브이라는 컨셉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티볼리는 도심의 빌딩 숲에서 디자인을 영감받아서 에스유브이 본연의 다이나믹한 이미지도 구현을 하면서 모던하면서 도시적인 이미지를 추구한다는 의미에서 urban dynamic 에스유브이라는 컨셉을 어, 주도하였습니다.
네, Urban Dynamic 에스유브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디자인 철학이 Nature Born three motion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건가요?
네. 네, Nature Born three motion이라는 얘기가 나오게 된 것은 어, 쌍용 자동차의 디자인 철학은 인간의 삶과 그리고 자연의 감동과 즐거움을 추구한다는 것에서 시작이 되었고요. 이러한 자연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장엄함과 역동성, 그리고 경쾌함, 이 세 가지 중에서도 리드미컬한 모션을 모티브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디엔에이들을 디자인 컨셉에 투영을 하여서 쌍용 자동차 고유의 그 robust한 이미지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연 친화적인 그런 디자인을 함께, 어, 구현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외관 디자인을 간략하게 살펴봤는데 내부 인테리어는 어떤지도 궁금해요. 내부 인테리어와 혹은 뭐 편의사양 부분에서 또 특징적인 있는 게 있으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네, 내부 인테리어는 컴팩트 디럭스라는 컨셉으로 개발이 되었고요. 라운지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고급감과 세련됨을 겸비한 인테리어를 특징으로 해서 스-, 스마트하면서도 실용적인 그런 공간들을 어, 부여를 하였습니다. 또한 어, 사회초년생들이 많이 이용하는 스마트 기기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고, 움직이는 아이티 공간이라는 어, 주제로 사용자 행위 분석을 통한 어, 그 스위치 배열이라든지 그런 바 타입의 스위치를 적용을 하여서 젊은 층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초반에 말씀해 주셨죠. My First 에스유브이라고 했던 것처럼 어떻게 보면 젊은 층에게 굉장히 어필할 수 있는 그 내부 공간까지, 내부 인테리어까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외관과 내부 인테리어까지 살펴봤는데 공간 면에서도 굉장히 넓은 차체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차폭이 동급 최대인 천칠백구십오 밀리미터를 구현하고 있다고 하던데 실제로 어느 정도의 넓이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적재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음, 네. 네, 말씀하신 대로 동급 최대 차폭으로 넉넉한 이 열 공간을 만들어냈고, 또한 legroom 또한 경쟁차들보다 넓어서 이 열에서 편안한 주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luggage 공간은 최대 골프백 세 개까지 탑재가 가능하여 동급 최대 적재 공간을 확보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준중형 세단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풀 플랫 어, 폴딩 기능까지 적, 그 적용이 되어서 어, 적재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외관과 내관 디자인 그리고 적재 공간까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제 타보고 난 후에 보다 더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쌍용차 티볼리를 직접 타봤는데요. 주행을 했을 때 뭐 주행 성능 면에서는 그냥 굉장히 좀 무난한 그런 느낌이 들었고, 일단은 디자인처럼 굉장히 젊고 발랄한 그런, 어, 승차감과 서스펜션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서스펜션이 조금은 하드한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네.
일단은 타봤으니까 성능 부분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엔진 성능 먼저 살펴볼게요.
네. 네, 티볼리에 적재된 엔진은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엔진이고 최대 출력은 백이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십육 킬로그램 미터로 어, 다이내믹한 도심 주행에 적합화된 주행 성능과 높은 수준의 정숙성을 달성했습니다. 어, 상용 운전 구간에서 최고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가변 흡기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흡기 효율을 최적화하였고요. 아이신 육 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을 해서 동력 전달 성능과 품질을 인정받은 바 있, 있습니다.
네, 엔진 성능 잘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어, 사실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디젤 엔진이 많잖아요. 근데 이 차는 가솔린 엔진이라는 점이 상당히 좀 신기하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리고 연비라든지 주행 성능 면에서 조금은 아쉽다, 뭐 이런 얘기가 조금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티볼리는 다이나믹 고효율 엔진에 최적의 기어비로 설정된 육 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을 해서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되는 중저속에 포커스된 엔진입니다. 또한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스마트 드라이빙 모드를 적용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젊은 고객층이다 보니까 경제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연비 중심의 에코 모드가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파워 모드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한 실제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체감 연비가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연비를 더 높이기 위해서는 에코 모드를 사용하시면 되겠고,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맛보고 싶으시다면 파워 모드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실제 연비가 더 높게 나온다는 거 얘기해 주셨는데요. 어, 가솔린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소음이 좀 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네. 아무래도 운전자의 주행 습관에 따라서 소음도 체감하기에 차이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티볼리에는 엔진룸에 이중구조 대시 패널을 적용을 해서 투과되는 엔진 소음을 최소화했고, 바디 판넬과 어, 필라에 각종 흡차음제와 재진 패드를 적용해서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front subframe에 다이내믹 댐퍼와 내부 보강재를 적용해서 어, 차체로 들어오는 진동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네, 소음을 줄이기 위한 노력까지 함께 엿볼 수가 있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쌍용차 티볼리에 대해서 강조할 사항이라든지 한마디로 이 차는 이런 차다라고 정의를 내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음. 네, 티볼리는 사회에 막 첫발을 내디딘 사회초년생들에게 적합한 차 또는, 어, 세컨 카로 구매하기에 좋은, 어, 가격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스타일리시하고 트렌드한 이, 아이템들을, 어, 외내장에 굉장히 많이 적용을 했고, 또한 감성 품질도 굉장히 많이 적용을 했기 때문에, 어, 젊은 감성을 쉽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쌍용 자동차의 그런 강인하고 튼튼한 이미지를, 어, 계속 이어나간다는 측면에서 고장력 강판 지금 칠십일 점 사 퍼센트 적용된 튼튼한 차체 구조를 가지고 있고, 또한 일곱 개 에어백과 그리고 dual pretensioner 씨엘티와 같은 다양한 안전 사양도 대거 적용했기 때문에 예쁘면서도 튼튼한 그런 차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쁘고 차체 강성이 높은 차 티볼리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요즘에 실속 있는 차가 대세죠. 그런 점에서 어, 쌍용차의 어, 엔트리카를 표방하고 있는 쌍용차 티볼리, 그 실용성과 어, 트렌디함을 무기로 앞으로 국내외 시장에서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은 쌍용차 티볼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